대충 치. 자, 일단 오늘 원방 나갈 텐데 일단 질문해봐. 알피엠. 알피엠 개념 원리 숙제 질문. 마스크 안 쓰고 있네. 아이씨. 질문. 개념 원리 알피엠 question now.
저 알피엠
알피엠
백사십 페이지.
백사십 많이 했다. 백사십구? 그래, 백사십구에
천육십사 번이요.
천육십사 번. 그래, 천육십사 번 보자. 자, 점 P에서 자, 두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자, 각각 알에스라고 할 때 선분 피알 길이가 선분 피에스 길이를 두 배를 만족시키는 점 P의 뭘 구하래? 자취의 뭘 구하래? 방정식을 구하래, 그지? 어, 자, 점 P에서 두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알에스래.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두 직선이가 있어. 자, 두 직선을 써볼게. 이엑스 플러스 y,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자, 영이시고, 그 다음에 점, 자, 점 P, 자, 점 P점을 x, y라고 놔볼게. 그 다음에 어, 뭐야? x 플러스 이와이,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는 영. 그지? 어. 근데 자, 지금 문제에서 말하기를 이 점에서 각각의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알에스래. 그리고 피알 길이가 피에스 길이 두 배. 그러니까 점 P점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이 직선에다 이렇게 내린 수선의 발을 뭐라고 한다? R이라고 하고, 맞아? 맞지? R. 그리고 어, 좀 길게 할까? 두 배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요 뭐죠? P점. 아, P점 x, y인데 뭔지 모르겠지만 이 직선에다가 자, 이 직선에다가 내린 수선의 발을 S래. 근데 피에스 길이 두 배 하니까 피알 길이랑 같다고 그랬지? 그지? 그럼 우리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기억나지? 여기가 이제 x, y란 말이야? 그럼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피알 길이는 어떻게 되지? 선분 피알 길이는? 자, 이거 제곱의 계수 제곱의 합이지? 맞지? 그 다음에 절대값 씌운 다음에 이거 그대로 여기 딱 쓰지? 근데 x에다가 x 대입하고 y에다가 y 대입하면 되지? 이 점좌표를 맞아? 대입을 하시니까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그 다음에 선분 피에스 길이는 그러면 똑같이 하면 얘도 제곱의 합하면 루트 오고 절대값에 자, 여기다가 xy 대입하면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가 될 테지.
괜찮지? 근데 요거 두 배 한 개 어떻게 돼? 두 배 한 개 서로 얘랑 얘랑 어떻대? 같대. 맞아? 맞지? 그러면 루트 오 루트 오 같으니까 분자끼리 같아야 되지. 그리고 이는 헷갈리면 꼴보기 싫으니까 앞으로 루트 안으로 넣어도 돼. 아니 루트 안에 이거 절대값 기호 안으로 넣어도 돼.
네.
그러니까 절대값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자 절대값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 자, 요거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는 줄 알지? 오케이. 그럼 두 개 나오지? 왜 마술하듯이 쳐다봐? 나 마술한 게 아니야. 어? 왜 신기하다 이래. 자, 또 질문해 봅시다. 질문. 자, 알피엠이랑 개념 원리 기억했지? 음, 이제 뭐 누누이 잔소리했지만 올 일 년이 너네 인생 결정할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자. 자, 질문 없어요? 개념 원리 알피엠 질문 없어요? 진도 나간다. 질문할 거 있으면 빨리 해라. 오늘 원방 나갈 건데 이백구십 쪽까지 질문. 자, 없으면 이백, 이백구십이 쪽 한다. 원의 방정식 알겠지? 알겠죠? 자, 원방 해보겠습니다. 원의 방정식. 자, 원의 방정식도 원의 방정식도 잘 봐. 자, 기본형이 있어. 이차함수처럼 기본형. 기본형. 그러니까 원의 방정식은 딱 중요한 두 가지가 있어. 딱 두 가지만 기, 기억하면 돼. Very important. 알겠지? 어, very very important. 중요하다. 그지? 어. 중심과 중심좌표와 R, radius, re, radius, radius냐 뭐냐? 아무튼 반지름. 중심좌표와 반지름이 핵심이야. 이게 다야, 알겠어? 그래서 기본형은, 자, 기본형은 뭐냐면, 자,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이고, 그러니까 니네 꼭지점 좌표가 뭐야? 꼭지점 좌표가 영 콤마 영인 거 어떻게 했어?
꼭지점 좌표가 영, 영이고 이렇게 썼지. 맞지? 그거랑 똑같이 중심 좌표가 영, 영이고 반지름이 r이래. 그지? 기본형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쓴 거야. 왜 이렇게 쓰는지는 잠시 뒤에 알려줄게. 좀 비슷하지, 이차함수랑? 그럼 뭐가 존재하겠어? 표준형이 존재하겠지. 스탠다드 폼에. 표준형이 존재하겠지. 그러면 너네들도 알다시피 표준형은 뭐야? 항상 평행이동을 하지. 그지? 얘 만약에 x축으로 어... 뭐라고 하지? 얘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y 마이너스, 이제 고등학교 배웠으니까 이렇게 표현하자. 아, 니네 아직 도형이동 안 했지? 그냥 근데 선생님 설명했지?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에선 q 대신에, 아니 y 대신에 y 마이너스 q 대입한다고 공부 알려줬지?
네.
다시 한번 x축으로 만약에 p만큼 평행이동하잖아? 그 x에다 뭐 대입해야 되냐면 x 마이너스 p를 대입하는 거야. 알겠어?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어? y에 대신에 y 마이너스 q를 대입하는 거야. 점이랑 반대 알겠어? 알겠지? 빼는 거야. 알겠어? 뺀 걸 대입하는 거야. 평행이동만큼. 알겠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썼, 썼지. 그지? 얘도 똑같아. 원방도. 표준형. 자, 그러면 표준형은 평행이동하는 거야. x축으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중심좌표가 얼마로 바뀌지? a, b로 바뀌고 반지름은 그대로겠지. 그대로 이동했으니까 맞아? 그랬을 때 중심좌표, 자, 표준형 어떻게 되냐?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어?
네.
왜 이렇게 쓰는지는 잠시 뒤에 보여줄 거다잉.
네.
알겠죠? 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자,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자, 반지름이 예를 들어서 지금 일이라고 해볼게. 그러면 식이 이렇게 써지겠지.
네.
맞지? 그리고 마지막에 너네 이차함수 할 때 뭐였어? 일반형 이거 다 그 일일이 풀어서 이렇게 정리한 거지. 이거 다 풀어서 정리한 거지. 똑같아. 원방도 이거를 풀어서 쫙 정리를 했을 뿐이야. 자, 정리해볼까? 왼쪽은 일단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지. 그지? 그래서 원의 방정식 일반형은 왜 우리 직선의 방정식 또 마지막에 는 영꼴로 정리를 했잖아. 맞지? 어, 일반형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 x 이 창, y 이 창, x 일 창, y 일 창, 상수항 이렇게 정리한 게 일반형이야. 그럼 얘 이제 정리하면 어떻게 돼? 얘 쓰고 그 다음에 얘 쓰고 얘 쓰고 얘 쓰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합쳐서 얘 넘어와서 빼니까 플러스 십이는 영. 자, 이렇게 쓴 게 일반형인 거야. 알겠지? 그리고 원방은 반드시 여기가 일 플러스 여기 플러스고 일, 일 이렇게 맞추기 돼 있어. 알겠지? 여기는 무조건 일, 일로 돼, 일반형에서 이렇게 돼. 만약에 이제 여기가 달라지면 타원이 돼. 보상 기하가 된다고. 그건 너네가 신경 안 써도 알겠어? 뺄셈이면 쌍곡선이 되고 이런 거는 너네가 신경 안 써도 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게 뭐다? 일반형이다. 맞잖아. 우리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자, 이게 이제 이차 함수 일반형이었잖아. 그럼 항상 일반형에서 뭐가 중요했지? 일반형에서 이 형태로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방에 꼭지점 좌표를 판단하는 게 중요했지. 그러니까 똑같은 거야. 여기서도 이 형태로 바꾸기 전에 어, 물론 바꿔도 돼. 빠르게 바꾸는 방법도 선생님이 알려줄 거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는 건데 이건 이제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기 놀이야. 여기서 이제 얘 완전 제곱식, 얘 완전 제곱식 필요한 숫자 더하고 빼고 해서 이제 바꾸는 건데, 여기서 일반형에서 뭐를 빠르게 중심좌표랑 반지름을 판단하는 게 핵심인 거야. 알겠니? 그래서 여기까지 배우면 원방은 다 배워. 기본은. 기본 원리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 왜 기본형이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 반지름이 R일 때 왜 식을 이렇게 쓰는지부터 알아야 되겠지? 그래서 자, 지금부터 설명할 테니까 잘 봐. 알겠죠? 이거 뭐야? 뭐 갑자기 와칸다 포에버 제, 제스처를 취하잖아. 이게 뭐였지? 어, 이거 뭐였지? 아, 있었는데 이게 와칸다 포에버에서 뭐 이게 뭐였지? 야, 니네 파묘 볼 수 있냐? 십오 세 이상이니까 못 보는구나.
전 볼 수 있어요.
넌 볼 수 있냐?
생일이 지나면
아, 생일 지나면 볼 수 있어요? 야, 이게 또 미묘하구만. 야, 야, 내 진짜 선생님 와이프랑 공포영화를 본 적이 없어서 내가 처음으로 휴일날 겁나 무서울 줄 알고 보러 갔는데, 어? 아무튼 처음엔 되게 무서웠어. 아무튼. 근데 그건 완전 배우들이 연기를 잘하고, 듄도 재밌더만. 듄. 그 괴물 타고. 아무튼 자, 그러면 자 이제 왜 원의 방정식, 자 왜 그렇게 쓰는지 보자. 그 이게 x축 y축인데 x축 y축 말하고 싶은데 스포할까봐 말 못하겠다. 자, 이게 x축 y축인데, 자 중심이 영 콤마 영이야. 원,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이면 요 반지름이 r 그러면 이제 뭐야? 원의 정의가 뭐야? 한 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뭐야? 모임이 원의 방정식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이 원, 한 점으로부터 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모임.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이제 어 뭐야? 원 좀 이상하다. 어, 씨. 급하게 수정을 해보자고. 음. 자, 이게 이제 뭐야? 원방이더라. 그지? 그래서 이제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이고, 자, P점 좌표를 그냥 모르니까 x, y라고 내볼게. 그지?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뭐야? 음, 두 점 사이 거리를 배웠지? 그러니까 두 점 사이 영 콤마 영서부터 요 오피 길이가 r인 점들의 모임이 그 r인 점들의 모임이 요 원이잖아, 원. 그지? 그러니까 두 점 사이 거리를 써보는 거야. x 빼기 x에서 뭐야? x에서 영 빼서 제곱하면 x제곱이고 y에서 영 빼서 제곱하면 y제곱이지. 그 루트 씌우는 게 이제 오피 길이지, 맞아? 이게 이제 r로 일정하다는 거지. 이 식을 만족시키는 점들의 모임이란 말이야. 이 선, 선 위에 있는 모든 점들이. 그래서 양변 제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그냥 r제곱 이렇게 쓰게 된 거야. 그래서 중심좌표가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쓰는 거야. 알겠지? 근데 이제 얘가 평행이동을 해. 그럼 봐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자 사라고 해볼게. 그럼 이거는 얘가 얘, 얘는 자 누가 봐도 이게 평행한 거는 알겠지? 그지? 그럼 얘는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라는 거니까 얘 중심좌표는 일단 중심좌표를 찾을 줄 알아야지. 중심좌표는 여기가 영이 되는 값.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삼이 중심좌표고 반지름은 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야. 일단은. 알겠지? 아시겠죠? 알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봐봐. 그 다음에 봐봐.
일반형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일반형이지? 여기에서 중심좌표를 한 번에 찾는 방법은, 자, 요 계수 있지? 그지? 요 계수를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중심좌표입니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분의 a랑 마이너스 이분의 a, 콤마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중심좌표야. 알겠어? 외우는 게 아니야. 알겠어? 알겠지? 절대 외우는 거 아니야? 반지름은 자, 루트 이거 제곱해서 넣어. 이게 뭐 외우지 마. 여기 이제 내가 하는 거 알려줄게. 솔직히 말하면 거기 그냥 이거 제곱해서 넣으면 사분의 a제곱이고 더하기 이거 제곱해서 넣으면 사분의 b제곱, 그 다음에 c값을 한번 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자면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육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자, 중심좌표는 얼마지? 자, 중심좌표 보자. 중심좌표. 얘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고 얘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이지. 반지름은 어떻게 구한다고? 이거 제곱 제곱 더해. 이거 안으로 제곱해서 넣어. 이거 제곱해서 넣으면 사. 그 다음 더해. 얘 제곱한 거 얘 제곱해서 넣어. 구. 알겠지? 제곱 제곱하면 넣어서 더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마지막에 C값 있지? 요 C값을 한번 빼는 거야. C에 해당하는 부분 알겠어? 얘를 한번 빼면 플러스 일이지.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야? 그러면 루트 십사야. 루트 십사가 되는 거야. 알겠니? 알겠어요? 그러면 선생님 왜 이렇게 계산하나요? 잘 봐. 어차피 니네 이거 어떻게 하라고 해? 또 그래. 이차함수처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뒤에 플러스 사 필요하고 마이너스 사 하겠지? 맞지? 그 다음 더하기 여기는 뭐 있어? y제곱이랑 플러스 유가 있으니까 y제곱 플러스 유가 있는데 플러스 구 필요하고 마이너스 구 되겠지? 맞지? 그 다음에 상수항 뭐 있어? 마이너스 일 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라고 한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완전 제곱식이니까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니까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얘가 얼마야? 무엇이냐? 마이너스 십사니까 십사지. 그러면 이제 여기가 루트 십사의 제곱자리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삼이 중심좌표고 루트 십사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 제곱식을 하는 과정을 그냥 정리해놨을 뿐이야. 어? 알겠니? 어. 원래는 증명 과정 안 보여줘도 될 것 같아. 왜냐면 이게 그거잖아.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반의 제곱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반절. 뭐야? 반의 제곱.
그러니까 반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 제곱 빼기 사 에이 제곱, 그 다음 플러스 y제곱 플러스 by 플러스 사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뭐식이야? b제곱 플러스 c는 영이지? 맞지? 그럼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니까 뭐야? x 플러스 이의 a제곱, 여기도 완전 제곱식이니까 뭐야? 플러스 y 플러스 이분의 b의 제곱, 그 다음에 얘, 얘 이쪽으로 다 넘기자. b 상수항 사분의 a제곱 플러스 사분의 b제곱 플러스 c니까 이거 루트 씌운 거에 전체 제곱이 반지름이지? 이렇게 되는 거고. 괜찮지?
정장이 났어요.
아, 정민이요?
네, 어, 네네.
초등부죠? 네.
어머니 오셔가지고.
아, 네. 그럼 제가 너무 많으니까.
내일 반인데 원래 세 시였는데 두 시로 다시 방학 끝나가지고 두 시, 내일 두 시로 다시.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까 내가 선생님 앉아서 딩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이야, 일 인 체제. 야, 씨, 내가 수업하고 내가 결제하고 내가 다 한다. 내가 상담하고. <laughs> 네, 조만간 기다려봐라. 내가 씨, 확장이 좀 난다. 아, 근데 나 여기 공간이 넓어서 난 별로 그렇게 큰 불만은 없는데. 암튼 어디 다시 해볼까? 여기랑 얘랑 얘랑 이쪽으로 이항하면 얘가 되지? 아까 여기가 마이너스다. 그래서 루트 씌운 거에 제곱이니까 반지름 그냥 여기가 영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a 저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지? 이해가시죠? 그래서 내가 추천하는 바는 이렇게 완전 제곱, 솔직히 이제 얘가 나오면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수도 있지만, 있어야 되지만 일반이 나올 때 늘 그렇지만 이차 함수도 그렇고 뭐 시간이 없지. 그지? 그러니까 이차 함수는 자, 뭐가 제일 중요해? <clears throat> 함수 나오면 일단 절편은 기본이 알겠어? 직선 나오면 일단 기울기 절편, x절편, y절편 판단하는 게 가장 급선무야, 알겠니? 그럼 꼭지 이차 함수는 x절편, y절편 꼭지점. 그럼 원방 일반형 나왔어. 그럼 뭐야? 중심좌표랑 반지름 빨리 찾아내는 게 기본이야, 기본. 알겠니? 오케이. 그게 여기가 일반형이시다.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자, 선생님이 필수 유형 설명을 해줄 테니까 어, 문제를 풀어보자.
선생님이 이제 여기 거의 설명이 어디까지 다 된 거냐면 <clears throat> 일단 이백구십이 쪽 설명 다 했어. 알겠어? 그 다음에 좌표축에 접하는 원은 이따 이 교시 때 해줄게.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백구십사 쪽에 어, 자, 삼백육십일 번까지는 너네가 이따가 해보고 알겠지?
네.
어, 문제 푸는 시간 해보고 선생님이 일단 이백구십오랑 일단 뭐식이야? 이백구십오 쪽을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육을 해볼게. 알겠지? 요거 한 장을 개념 설명을 해볼게. 필수 유형을 알겠죠? 자, 한번 해봅시다. 일 교시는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합시다. 자, 필수 유형, 필수, 필수 예제 일 번. 중심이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고, 어? 그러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근데 얘가 어디 지난다고? 일 콤마 육을 지난대, 그치? 그 대입하면 r제곱값 나오겠다, 그치?
네.
자, 일 대입하면 구 플러스 구는 r제곱이니까 r제곱이 십팔이지? 괜찮죠? 끝. 그죠? 네, 끝났다. 어, 절대 마술이 아니다. 그 다음에 필수 예제 이 번 봅시다. 지름의 양끝이래. 야, 얘들아, 지름의 양끝점 주어지면 어떻게 하면 되지? 일단 중점 찾으면 되지.
네.
그러니까 지금 A점이 예를 들어서 지금 영 콤마 삼이고 좌표평면 무시하고 사 콤마 일이시래. 그럼 중심좌표는 이 콤마 이가 되겠지.
네.
그지? 그럼 여기가 이 콤마 이고 반지름 길이는 여기서부터 두 점 사이 거리 재면 되겠다. 그럼 반지름은 자 사에서 이 빼서 제곱하면 얼마지? 사에서 이 빼서 제곱하면 사고 플러스 일이지. 그 반지름이 루트 오겠다, 그지?
네.
지금 뭐 하는지 알지? 두 점 사이. 그러니까 중심좌표가 얘니까 일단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오가 되는 거야. 이해가?
네.
어, 중심좌표가 이거니까 이렇게 쓰고 그 다음 반지름이 루트 오니까 여기는 r제곱짜리다. 괜찮죠?
네.
네. 그래서 이백구십오 쪽 잠시 뒤에 해보고 선생님이 자 이백구십육 쪽까지 할게. 자, 선생님이 자 요거 확인 체크. 자, 별표 치세요. 이백구십육 쪽에 필수예제 삼 번. 이걸 잘해야 돼. 고등학교 내신에서 맨날 나오는 거지. 뭐 이런 걸 잘해야 돼. 자, 중심이 자 원의 중심 좌표를 모르니까 자 A, B라고 놔볼게. 원의 중심 좌표를 모르니까. 근데 이 중심 좌표가 직선 어디 위에 있대?
이거 위에 있대 중심좌표 맞아?
네.
그러면 y 대신에 b 대입하고 x 대신에 a 대입하면 b는 뭐지? 삼 에이 마이너스 오지 맞아?
네. 네.
그러면 자, 중심좌표를 다시 쓸게. a, 삼 에이 마이너스 오야. 그러면 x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빼기 얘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오의 제곱은 r제곱이지.
네.
그 미지수는 두 개인데 식이 하나지. 그러니까 점 두 개를 주어졌겠지. 연립하라고 맞아? 자, 그러면 얘가 두 점을 지난대. 몇 콤마 몇? 일 콤마 이랑 오 콤마 마이너스 이를 지난대. 어? 그러면 자, 대입을 해보자. A부터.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y 대신에 이 대입하면 이랑 오 더하면 칠의 제곱은 자, r제곱 이렇게 될 테지.
네.
일단 이렇게 놔볼게. 그 다음 요점 대입하면 어떻게 되지? 요점 대입하면 오, x에다 오 대입하면 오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얘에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삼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시겠지?
네.
괜찮지? 어. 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가 r제곱 r제곱이니까 여기 왼쪽이 서로 어때야 돼?
네.
같아야 되겠지? 어. 자, 그러면 이거 좀 보기 좋게 바꿀게. 어차피 a 마이너스 일이랑 같고 여기도 그냥 마이너스 뺄게. 어. 삼 에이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자, 여기도 어차피 오, 아, a 마이너스 오랑 같고 플러스, 그지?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는 뭘로 할까? 마이너스 빼자. 어, 마이너스 빼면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될 테지.
네.
그러면 어떻게 여기 맨 앞에 a제곱, a제곱 사라지고 구 에이 제곱, 구 에이 제곱 사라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 차항 상수항만 쓰는 거야. 빨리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칠, 마이너스 칠, 삼, 이십에 사십이 에이 플러스 사십구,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 자, 둘이 곱해 두 배니까 마이너스 삼, 삼, 구, 이, 십팔 에이 플러스 구. 괜찮지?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십팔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사십육이야. 아, 마, 마이너스 사십사야. 그럼 여기가 넘어오면 사십사 에이지? 사십사 에이에서 뭐야, 이십팔을 빼니까 그럼 여기서 이십팔 빼면 얼마냐면 십육. 그러니까 여기가 십육 에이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랑 얘 더하면 삼십사지.
네.
얘랑 얘 더하면 삼십사인데 넘어가니까 삼십사 빼면 십오. 십오니까 십오니까 십육. 그럼 a 값은 얼마? 일 이렇게 나오시겠네. 그지? 그래서 문제에서 최종적으로 구하라는 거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어 뭐야, a 값이 일단 일이지. 그러니까 a 값이 일이니까 일단 일을 대입해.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 대입하면 여기 다른 걸로 할까? 정답 자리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a가 일 나왔으니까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자, r도 구해야 되겠지.
네.
괜찮지? 그럼 r은 어떻게 구하냐? 아까 a가 일이었으니까 일단 이, 이게 다 대입하면 되겠지. 그 a가 일이면 여기 없고, 여기다 일이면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그럼 r제곱이 십육이네. 반지름이 사네. 근데 여기 어차피 r제곱짜리를 써야 되니까 그냥 십육 쓰면 되는 거야. 아시겠지?
네.
그러면 너희가 밑에 거를 할 텐데, 자 봐봐. 삼백육십오 힌트를 줄게. 중심이 x축 위에 있대. 그럼 중심 좌표를 어떻게 잡으면 되지? a, 영으로 잡으면 되지.
네.
그러면 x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영의 제곱은 r제곱하고서 지나는 점 두 개 대입해서 똑같이 풀면 되는 거야. 됐지?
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중심이 y는 x 플러스 오 위에 있대. 그냥 똑같이 풀면 되는 거 알겠어? 요거 삼 번 지금 방금 선생님 설명했던 거랑. 아시겠죠? 그래, 자, 그래 지금부터 여기 확인 체크 네 문제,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육 확인 체크 네 문제 해봅시다. 알겠죠? 자, 시작. 하고 지금 영상은 여기서 끌게. 일 교시 영상은 그래서 이백구십오, 이백구십육 확인 체크 네 문제랑 개념 원리 익히기 이백구십사 쪽에 자 삼백육십일 번까지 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네.